안녕하세요. 저희는 동행셀, 어, 동행셀이고요. 저희 셀원들은 원래 아홉 명인데 어, 오늘 네 분이서 이렇게 <laughs> 섰습니다. 어, 저희들의 목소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바라면서 저희 셀원들 소개해 드릴게요. 맨 오른쪽에 권용림 집사님이시고요. 그 다음에 김종숙 집사님, 그리고 곽영숙 집사님입니다. 저희들이 저희가 제가 셀을 맡고 처음 서는 자리인 것 같아요. 어, 목소리가 조금 화음이 안 맞더라도 <laughs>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실 줄 믿으면서, 또한 저희 셀에 그 몸이 아파서 고생하고 있는 우리 한원덕 집사님 그 부인 되시는 김경희 집사님이 계시는데, 어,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기도로 많이 회복이 됐는데 오늘 부득이 무슨 집안의 행사가 있어서 참석을 못했습니다. 어쨌든 앞으로도 어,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. 우리 또 특별히 우리 어, 김종숙 집사님의 동생이 어, 음, 응급실에 입원해 있는데 어, 아울러서 좀 기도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희들이 부를 찬양은 찬양 드리겠습니다.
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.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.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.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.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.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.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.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. 내 영혼 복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주를 뵙기 원하네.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. 아멘.